네. <clears throat> 3월 14일이 뭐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아, 내일 모레죠. 뭐 당장. 제가 애써서 이 시가총액을 쳐다보지 않고 많은 분들이 뭐 벌써 뭐 시가총액 11이다. 사실 대단하긴 대단하죠. 저는 뭐 여전히 시가총액은 가급적 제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사람들한테, 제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시가총액 무시. 지금 시가총액이 유통되는 게 보면요. 여기 유통 공급량을 봐야 되거든요. 70억 개. 71억 5천만 개 가지고 가격 한 2,300원, 2,400원 가지고서 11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테더 빼고, 더구나 테더나 USDC 이런 거 빼고, 더구나 대형 거래소에 들어가지도 않고, 한국이 뭐 암호화폐 거래는 완전히 세계 넘버원이잖아요. 그런데 업비트도 안 하고, 미국의 코인베이스도 안 하고, 바이낸스도 안 하고, 그냥 뭐 얄궂은 OBK 정도, 뭐 비트겟 이 정도 하고서도 대형 거래소를 파트너로 삼지 않고도 시가총액 11이다. 야, 1700조 원. 오, 오, 원더풀. 1700조 원. 아, 대단하죠. 물론 저 중에는 많이 잠겨 있긴 하지만, 그러면은 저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1조, 17조, 아, 17조 원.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7, 1조, 10조, 17조 원이에요. 17조 원. 와. 그러면 저기 7억에서 지금 70억에서 700억이 되면 170조. 가격은 올라가겠고. 아무튼 대단해요. 그리고 뭐 솔직히 저는 뭐 사고 싶어 미치겠는데, 아, 2불 밑에 뭐 사면 뭐 사고 싶어 미치겠는데 뭐 그럴 수, 아무튼 그래서 그런데 이제 3월 14일은 어떨까 이제 보면 파이코인 시가총액 참 짜증나요. 여기 보세요. 실현의 코인주 금리 인하만 바라본다.
<laughs> 금리 인하만 바라본다. 상품이나 증권이라는 소리죠. 원래 사토시 나카모토가 얘기할 때는 금리가 비싸면은 돈의 가격이 금리가 비싸지게 되면 돈의 가격이 비싸지는 거잖아요. 금리가 비싸지면 물가도 오르잖아요. 그러면 화폐는 디플레이션이 되는 거죠. 우리 IMF 때 겪었죠. 막 금리 30%, 40%, 금리 막 잠시지만 20% 막 갔었었죠. 근데 원래 암호화폐는 금리가 비쌀수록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들 때는 그렇게 만들었죠. 디플레이션 화폐를 만들었죠. 그랬는데 돈키시들이 달라붙어 갖고 선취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확 올랐죠. 그러니까 이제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깨어나면서 <laughs> 금리 인하만 바라본대요. 주식이나 상품하고 똑같아. 금리가 인하돼야지 올라가는 거라. 참 이런 암호화폐라는 거죠. 그래서 로빈후드, 스트래티지, 마라홀딩스, 코인베이스, 헛, 이게 올해 들어 급락한 미국 가상자산 관련 종목인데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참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 가격도 뭐 왔다 갔다 지금 뭐 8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랑은 다르다 말이에요. 제 말은 증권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상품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다른 암호화폐하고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파이코인 이렇게 시가총액 몇이다 몇이다 참고는 하지만 여기에 휘둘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래서 파이코인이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될 경우 가상자산에 미친 거래량이 증가하겠죠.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그래서 바이낸스에 가면 3불 내지 5불, 코인베이스에 가면은 <clears throat> 코인베이스에서 가면 한 5불에서 7불, 업비트에서 가면 7불에서 10불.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는 엄청 비싸잖아요. 다른 항공사. 우리나라 요즘 비행기값 많이 비싸졌거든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하고 경쟁을 했었어요. 근데 아시아나도 대한항공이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또 한국 놈들은 한국 놈들 돈 뜯어먹는 걸 아주 잘하죠. 그러니까 아시아나도 올리고 대한항공도 올렸어요. 들어와 있는 외국 항공사가 웬 떡이냐 그러면서 뭐 일본 항공도 올리고 미국 항공도 올리고 인도네시아 항공 다 올리는 거예요. 나 우리나라는 참 그 이상한 것 같아.
삼성도 한국에서 사는 삼성폰이 외국에서 사는 것보다 비싸. 현대차도 외국에서 사는 것보다 한국 사람들이 비싸. 옛날에 비트코인도 그러더니 암호화폐 한국이 더 비싸. 뭐든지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 호구지. 전 세계 호구지. 바이낸스 가면 3불에서 5불, 코인베이스 가면 5불에서 7불, 업비트에 가면 <laughs> 7불에서 10불. <laughs> 그렇죠. 하고는 싶은데 영업 울림증이 있어서 못하던 사람이 한국 거래소에 가면 우르르 몰려가겠죠. 근데 뭐 KYB를 통과나 할래나 모르겠어. 아무튼 그렇게 된다. 이런 큰 손들 없이도 거래량 대폭적인 증가 없이도 10일이 간 거는 정말 대단하다. 사고 싶다. 저도 글로벌 인지도가 상승이 될 것이다. 아직도 KYC 안 하신 분, 제 선배들도 뭐 있더라고요. 할 수 없이 내일 뭐 만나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주요 거래소 상장은 파이코인의 신뢰도를 높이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 가능성이 높다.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사용자 기반 확대. 기존에 파이코인을 거래할 수 없었던 투자자들도 접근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이게 오늘 청띠아팡이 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말씀드려요. 네트워크 확장이 가속. 이렇게 거래소 상장 외에도 파이코인의 강점은 자체적인 생태계 확장에 있다. 이래서 시가총액 갖고는 시가총액만으로는 비교할 수 없다. 파이코인 시가총액 비교가 참 그렇다. 파이코인 정말 뭐 심슨 씨 예언대로 상장 후 3년 지나면 3,000불 갈 수도 있어요. 저는 사시라고 그러진 않았어요. 난 그냥 사고 싶다. 돈 있으면. <laughs> 그 소리죠. 아이, 각자 자기가 뭐 사야. 참 그래서 그리고 파이코인 시가총액 비교가 참 그런 이유 두 번째. 이게 어제 이제 한국에서 이제 CBDC를 한대요. 아, 기분 찝찝하죠. 왜 찝찝하냐? 이거 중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 CBDC가. 중국 애들이, 중국 우리 진핑의 아재가 이런 거 왜 할까요? 중국 인민들 행복하라고 할까요? 아니죠. <clears throat> 그냥 뭐 중국 인민들 식민지잖아.
중국 인민들 감시하려고 하는 거지 뭐 있어요. 근데 한국은 CBDC 왜 안 돼요? 신한, 하나은행, 7개 은행. 기분 찝찝해요, CBDC. 근데 좋은 벤치마크는 돼요. 1,000억 원 하나 봐요. 1,000억 원. 10만 명한테 100만 원씩 쓰게 하는 거로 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1,000억 원이죠. 그러니까 1,000억의 화폐 발행을 중앙은행에서 하는 거죠. 이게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유동성 함정에 빠지지 않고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기분 나빠요. 왜? 중앙은행은 이런 걸 할 필요 없고 이러한 시장을 노리던 게 파이코인이거든. 그래서 우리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 CBDC 이거 반대해야 돼요. 이거 중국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 무슨 짓을 안 하겠어, 중국 사람들이. 그리고 여기는 파이코인 시장인데 왜 중앙은행에서 하냐고. CBDC가 시가총액 있을 것 같아요? 없어야 되겠죠. 여기가 파이코인의 밥그릇인데 여기를 밥그릇으로 노리는 놈이 또 한 놈 있어요. 파이코인 시가총액 비교 참 그런 이유 세 번째가 얘네들이에요. 리플. 얘네 옛날부터 글로벌 CBDC 한다고. 왜 그러냐면 중국 CBDC 할 때 리플이 개입했거든요. 그 기술로. 어떤 분이 재밌는 거 올려. 요즘 이더리움이 여러 가지 사고도 나고 해킹도 당하고 이더리움과 헤어질 결심 진짜 해도 될까 뭐 이런 거를 뭐 어떤 분이 알고란이라는 분이 올렸어요. 진짜 파이코인과 경쟁자는 이더리움인데 <clears throat> 나중에 이 CBDC 분야에서 생태계 분야에서는 또 가격에서는 어제 1,000억 지금 수준에서 경쟁자는 리플이거든요. 이더리움은 너무 멀리 앞에 가 있는 거고 한 2, 3년 후에 만나겠죠. 2027년 후에 2028년도에 만나겠죠. 근데 이게 기분 나쁘다 이거죠. 파이코인 시가총액 비교가 참 리플이 글로벌 CBDC 하니까 리플은 그냥 해외 전송이나 하고 그랬었는데 이 글로벌 CBDC 생태계에 이 사람들이 발을 들여놨다라는 거죠. 파이의 밥그릇에.
그리고 제가 이제 5시간 전에요. 5시간 전이니 지금 시각은 뭐 8시 반, 한 6, 7시간 전에 청대어팡이 올렸어요. 정말 이 파이 커뮤니티를 이렇게 구축하는데 6년 걸렸다. 이 생태계를 만들고. 그래서 이 파이코인에서 준비하는 게 오픈하기 전에 정말로 이 유틸리티가 그랬다. 그러니까 우리 오픈 mainnet에 대해서 pioneer님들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좀 이거거든요. 이 관심 가져달라고. 그래서 이 암호화폐 트레이더 애니웰스 ICT 디온이라는 사람이 우리 파이코인 채굴 속도가 확 떨어졌잖아요. 그죠? 38% 감소했잖아요. 그 감소시킨 원인이 파이코인 채굴하시는 분들 보고 이제 거래소에서 좀 사시든지, 그러니까 채굴해서 얻는 것보다 생태계에서 활동을 해달라는 거래는 이 청대어팡이, 아니 우리 생태계 만드는데 6년이나 걸렸어요. 그런데 pioneer님들께서 가격이 올라가면 팔아먹겠다는 생각만 하시면 안 되지라. 지금 그거예요. 제발 도와주세요. 생태계 좀 써주세요. 그런데 <clears throat> 사실 뭐 제가 주변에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 보면 파이에 그냥 lock up을 하고 뭐 3년 lock up하고 100% 하고 다 올라가면 팔겠다라는 사람들이지, 뭐 지금 생태계에서 쓰겠다라는 분이 없죠. 그래서 이게 청대어팡 이 채굴 확 줄였다. 그럼 노드 보상도 줄이는 거 아닐까? 그래, 그럼 노드에 대해서 지금 이번 주 중으로는 결론을 내려고 그래요. 토요일까지는. 어떻게 할까? 확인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지금 노드 하는 것도 생태계 구성에 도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보면 지금 이렇게 가격이 낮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 수 있고 팔 수 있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가격을 누르고 있는 의미가 많은 사람들이 더 채굴한 사람보다 사는 사람들이 컴퓨터에 익숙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새로운 유저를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죠. 뭐 파일럿 서비스 같은 거는 뭐 파이 홈페이지에서 저는 못 찾았어요. 그래서 뭐 자세히 말씀은 요거는 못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보게 되면 여기도 이제 이분 파이 네트워크 유저의 80%가 give up한다. 쇼킹한 truth라는. 아이, 채굴률도 너무 낮고 가격은 너무 낮고, 아이, 3년 죽어라고 해서 한 3,000개 됐는데 뭐 그냥 뭐 한 <clears throat> 돈 얼마 있으면 그냥 한 뭐 몇백만 원 있으면 사버리니까 선진국 사람들은 그냥 사버린다라는 거예요. 후진국 사람들은 하겠지만 후진국 사람들은 계속 채굴해갖고 시장에다가 막 악성 매물을 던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채굴률을 확 낮춰버린다라는 거죠. 그 소리예요 지금. 채굴률 확 낮추는 게 230개국 한 달에 100불 있으면 먹고 사는 나라들 사람들 때문에 낮췄다라는 거예요. 팔아먹고 말아버리니까. 그러니까 참 없는 사람, 없는 국가, 가난한 국가 대상으로 뭘 하려면 되게 힘들죠. 되게 힘들죠. 이런 상황이거든요. 6년간 준비했습니다. 우리 생태계 하는데 생태계 좀 이제 그 얘기를 저 아줌마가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며칠간 영상을 안 봤는데 이분이 뭐 보신 것도 비트코인을 많이 갖고 있던 사람들이 파이코인으로 손바뀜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 그렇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앞으로 미래를 봐야죠. 여태까지 한 15년은 비트코인 세상이었다고 하면 비트코인도 이제 성숙기에 들어가는 거죠. 성숙기. 그러니까 유년기, 청년기, 장년기, 성숙기를 비트코인은 들어가는 거고, 성숙기가 됐죠. 파이코인은 유년기잖아요. 유년기에서 청년기니까 장기 투자로 한다 그러면 손바뀜하는 현상이 있을 수 있다. 그런 내용 같아요. 생태계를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생태계를 하는 거래소 상장 외에도 파이 네트워크의 강점은 자체적인 생태계 확장. 그래서 파이코인은 꼭 시가총액으로 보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죠. CBDC가 나와도 여기 시총에 처음에는 늦겠지만 CBDC는 나올 수 있죠. CBDC는 나올 수 있는데 파이코인과는 CBDC가 있고 종이화폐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일부잖아요. 전체 법정화폐의 일부가 CBDC잖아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통화량의 일부가 저절로 나오는 거잖아요. CBD 저 나오는 거잖아요. 아마 저거 하게 되면 각국의 동전은 필요 없을 거예요. 동전 주조 비용이 엄청나게 들잖아요. 동전. 그러니까 뭐 유로 하나, 뭐 우리나라도 이제 10원짜리 동전 막 이렇게 없어지는 것처럼 동전 주조 비용이 확 줄어들겠죠. CBDC를 하게 되면. 그래서 CBDC만을 시총을 하면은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겠죠. 그러나 파이코인은 법정화폐 통채, 한 통화 전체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CBDC와 비교할 수는 없죠. 그런데 그 CBDC 시장을 리플이 노린다라는 거죠. 그 CBDC 시장은 파이의 앞으로 먹거리인데, 미래 먹거리 분야인데 기분 나쁘다 이거죠. 근데 기분 나쁜 건 제 사정이고. 그리고 이제 리플이 지금 파생상품 투자자가 77%가 공매도다. 공매도라는 말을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빌려서 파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 돈을 빌려서 사는 거는 신용으로 매수하는 거죠. 레버리지라고 그러고, 주식이나 코인을 빌려서 파는 거는 공매도죠. 야, 이게 77% 완전히 돈 놓고 돈 먹기. 그러니까 파이 선물을 보니까 뭐 이래요. 근데 파이는 공매도를 그렇게 많이 못 칠 거예요. 3월 14일도 있지만 거래량이 중요하거든요. 물론 한 달도 안 된 거 이렇게 보는 거 의미는 없지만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세요. 여기에 1.6부터 여기 1.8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거래량이 이게 쭉 떨어지면서 봤잖아요. 그리고 지금 올리면서 거래량이 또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된 누적된 거래량 쭉 뚫고 가면 그러면은 이게 2불 넘어서 2.6불까지도 간다라는 거죠. 이 거래량을 소화를 해야죠. 이런 거래량. 근데 이런 거래량이 서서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때 왜 초창기에 어떤 사람이 한꺼번에 1.7불까지 확 샀잖아요. 쭉 먹었잖아요. 여기서도 한 번 더 한 거예요. 여기서도 한 번 쭉 더 한 거죠.
매수 선도 세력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파이도 역시 이 머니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공매도 같은 것도 있고 레버리지 매수도 있다. 그러니까 출렁출렁 하면서 가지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다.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받쳐주고 있다. 3월 14일 기대할 만하다. 그런데 시가총액만 갖고 너무 하는 거는 파이코인의 업태에 맞지 않고 생태계에 어떻게 우리가 참여할 것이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이더리움 지금은 리플하고 경쟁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지만 궁극적으로는 이더리움과 해야 된다. 이더리움과 파이코인의 싸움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이번에 이더리움이 미국의 전략자산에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죠? 근데 뭐 전략자산이라는 게 큰 의미 없잖아요. 압류한 거 안 판다. 이 정도지 새로 산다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려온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워렌 버핏 얘기하면서 소리 없이 산다. 그리고 나중에 발표 나니까 기다려보자. 3월 14일이 기다려지네요. 감사합니다.